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 없으나 그게 화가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교에서는 참을인자 세 개를, 불교에서는 지은 죄 용서받기 위해서는 업을 닦아야 된다. 모슬렘에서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불법에 있어서도 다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는 우리 연약한 인간에 대해서 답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7번까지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묻습니다. 7번이 아니라 70번까지 용서하라. 그러나 무한한 사랑을 알지 못하면은 용서받지 못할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1만 달란트 빚진 종이 있습니다. 평생 갚아도 못 갚을 금액인 것입니다. 그 탕감받은 종이 나가다가 자기에게 100다네리온 빚진 자를 만났습니다. 1만 달란트 탕감받았으면은 그거 용서해 줘야 됩니다. 그런데 용서하지 못하는 거 있죠. 그래서 도리어 감옥에 다시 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임금의 뜻을 모르는 자입니다. 그러는 가운데서 용서받지 못하는 자가 있습니다. 권면함에도 자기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모르는 것이고, 한 사람은 자기가 죄인인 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인간은 반드시 용서가 필요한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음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는 자다라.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신다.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 없다 하면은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그 즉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늘 자범죄 묶이기도 하고 영향받기도 하는 것이 인간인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필요한 거예요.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다 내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다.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니라. 율법을 쫓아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창조에 속하지 않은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셨습니다.
영원한 저주에서 우리를 은혜로 구원시키셨기 때문에 이 은혜를 잊어버리면 또 넘어지고 자빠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인품과 넓은 인격으로 용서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인품으로는 세 번 또 힘들어요. 그런데 우리가 연약하다, 이거 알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용서받는 자의 조건, 잘못을 깨닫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뉘우침이 없으면 아무리 하나님이 용서해도 그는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변명 핑계 가지고 해결 안 됩니다. 오늘 또 주님은 말씀합니다. 떠들면서 그 사람을 정죄하지 말아라. 조용히 찾아가서 은밀히 개인적으로 권면할 필요가 있다. 비방이 되지 않게 해라. 그래도 말을 듣지 않으면 객관성 있게 확실한 증인 두세 사람을 데리고 가가지고 권면해라. 교회의 권위로 권면해라. 이 모든 것이 심각한 죄인이라도 그 영혼에 대한 주님의 사랑과 교회의 인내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교회 전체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치는 도덕적 오류를 범하여도 아무런 권징을 받지 않는 것이 한국교회의 문제입니다. 이것은 교회의 교회다움을 상실하는 비극인 것입니다. 그래서 포로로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포로로 끌려가서 전도하지 않고 우리는 실제적으로 승리하셔야 됩니다. 비록 하나님의 자녀라 할지라도 죄의 영향 아래에 있습니다. 성도와 교회는 그 죄를 끊임없이 제거하고 또 교회의 성결을 유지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치리를 무서워해야 되는 것은 진리에 따라 치리하면 그 치리의 효과는 하나님 나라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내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하고 묶으면은 하늘에서도 묶이는 거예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것입니다. 치리하면서 풀기도 하고 묶기도 하면서 그 사람을 살리라는 것이 목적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깨닫고 용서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더 훌륭하게 쓰임받았습니다. 요셉의 형님들이 요셉 앞에 나와서 정말로 자기들의 잘못을 뉘우쳤습니다. 이 12지파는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았습니다. 그 훌륭한 다윗이 어느 날 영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전쟁을 나가지 아니하고 오후 늦게 일어나서 옥상에 올라와 가지고 밧세바를 보면서 범죄해버렸습니다. 그러나 나단이 은밀히 와서 얘기할 때에 다윗은 침상에 썩도록 회개했습니다. 사도 바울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말했습니다. 반대로 깨닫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깨닫지 못했습니다. 부부가 다 죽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돈으로 성령을 사려 한 시몬도 있습니다. 너는 돈으로 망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불법이 심해지고 미움을 당하는 일이 비일비재한 것이 말세 지금인 것입니다. 거짓 그리스도, 거짓 사자들, 전쟁, 재난 쏟아집니다.
기름 없는 등 염소 같은 성도 없잖아 있습니다. 달란트를 묻어두는 시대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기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교회가 진짜로 기도하면 하늘 보좌에 상달됩니다. 다 하는데 나는 왜 힘이 없느냐? 등불 꺼진 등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좌의 축복을 받고 살아야 됩니다. 아는 것으로 세상 못 이깁니다. 왜 용서해야 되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았기 말세의 미움의 시대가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도 용서하셔야 됩니다. 교회는 순결을 유지하고 우리는 전도 선교에 매진해야 됩니다. 거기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오늘 또 그리스도의 용서를, 사랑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살리는 성도님들 되시고 내가 살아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